에오엠 한일전을 한다? 이건 외국인들도 봐야 해. 이제 많이 보겠지? 자, 이거 아 어그로 아 리녹 선수랑 키위안 선수 아 그, 손발에 촉촉 맞는데요?
어, 기술.
아 여기라 끌어당겨 여기를 끌어당겨 하면서 바로 창병들 안에다 숨겨놨던 걸로 유인해준 거.
네, 많이 애매합니다.
지금 망원을 다시 두 개를 건설했는데 남아있는 병력들이 꽤 있기 때문에 망원을 또 파괴가 되거든요. 창병들이야 장군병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삼. 이게 일 대 일, 삼 대 삼, 일 대 일, 삼 대 삼 이렇게 왔다리 갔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 한국팀 지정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팀 키위안 프랑스를 선택해주셨고, 멀럭킹님 잉글랜드를 선택해주셨습니다. 리녹 선수가 아바스 왕조를 선택해주시면서 현재 연습하고 있는 그것 어, 예, 바로 볼 수가 있겠고요. 노타콘 선수가 프랑스, 그리고 코이노 선수가 루스, 그리고 잉글랜드의 차트 선수가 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팀 일 대 팀 이, 한국 대 일본, 일본 대 한국 삼 대 삼 경기 첫 번째 팀전 매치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게 팀전이 각 문명 간의 이 조합이, 조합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양상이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또 양쪽 팀에서 그 조합에 맞춰서 어떠한 그런 플레이를 준비해 왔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먼저 프랑스 어, 선택해주신 우리 키위안 선수가 이제 일곱 시 방향에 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덟 시 방향에는 멀럭킹 선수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잉글랜드입니다. 그리고 어, 유일하게 지금 혼자 좀 떨어져 있는 선수가 어, 리녹스, 어, 우리 어 아니네요. 예. 어, 이렇게 이렇게인 줄 알았네. 예, 위쪽에 위쪽에 팀이랑 아래쪽에 팀으로 되어 있네요. 아래쪽이 한국팀, 위쪽이 예, 일본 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바스 제국이 어, 다섯 시 방향에 예, 노란색의 아바스 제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이제 또 일본 선수 쪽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이누 선수가 열한 시 방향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한 시 방향에 초록색의 우리 노타콘 선수가 프랑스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시 방향에는 하늘색의 차트 선수가 배치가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삼 대 삼 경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 에... 그리고 잉글랜드 아바스의 조합. 저번에도 봤지만 나름 굉장히 좀 안정적인 밸런스를 좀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
네. 저번에 그 한국인 세 명 불러가지고 그 저 연습하셨을 때 보여주신 빌드가 이제 리녹 선수가 이 아바스라는 문명의 특징을 활용해가지고 어 초반에 이제 창병을 좀 찍은 다음 이 시대에 아바스가 공성추를 짓고 그 아바스의 뒤쪽을 이 잉글랜드, 이 멀럭킹 선수의 잉글랜드의 장군병들이 보조해주면서 문명 하나는 확실하게 이제 견제를 패놓고 간다 라는 그런 빌드를 약간 준비 보여주셨거든요. 아, 이번 게임에도 똑같이 보여주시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위쪽에서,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일본 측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왔을지가 좀 궁금해요. 일단은 한국 팀의 그 스크림 경기를 통해서, 한국 팀의 스크림 경기를 통해서, 아, 한국 팀 쪽에서 이런 준비를 좀 해왔구나라는 걸 저번에 한번 봤었는데, 이번에는 일본 팀은 어떨지. 저 아직까지 일본이 참 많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에서 일본 선수들이 노출된 적이 많이 있지는 않았었거든요. 사실상 굉장히 좀 유럽권의 좀 강세인, 어, 게임이다 보니까.
아니, 모르는 영역이죠.
음.
네.
일단 차트 선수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투 때부터 어, 유명한 선수라고 좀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팀전인 만큼 이 인원수가 많은 만큼 루스 입장에서 좋은 게 맵에 사슴이 많이 떠요.
음흠.
어, 사슴이 많이 뜨기 때문에 루스 입장에서는 그 정말 사냥만으로도 금을 막 차고 넘치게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루스 쪽이 그 안 그래도 빠른, 빠른 삼시대 빌드를 더욱더 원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역시 황금성문 올라가 주네요.
네. 그리고 멀럭킹이 현재 정찰병을, 아, 이게 보이는 족족 같이 이제 사슴 잡아주는 거 좋거든요.
그렇죠. 이게 사슴이 두 방에 죽기 때문에 상대 정찰병이 한 대 때리면은 막타는 내가 챙겨가지고 상대가 돈 못 벌게 하는, 어, 그런 식의 견제 플레이 중요하죠.
네. 아, 근데 정찰병으로 정찰병을 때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견제를 들어가고 있어요.
어,
아, 아마 이게 따라가다가 두 타체 때에서 이제 화살을 쏴주는 타이밍, 어, 테러링을 좀 해줄 것 같아요. 그 사슴이 이제 정찰병이 두 타 때에 죽기 때문에 먼저 한 대 치면은 다음 타를 때려, 내가 때려주는, 어, 이런 플레이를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진, 일단 확실하게 루스가 있기 때문에 상대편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뭐 양들을 데려온다거나 혹은 이제 사슴들을 좀 먼저 친다거나 하는 플레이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정찰병들이 좀 왔다리 갔다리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녹 선수가 창병을 좀 굉장히 빠르게 적진으로 보내주고 있거든요.
네, 주민도 하나 보내놨네요.
네.
네, 초반에 정찰병끼리 또 이제 약간 서로 기싸움이 좀 있습니다. 이게 정찰병끼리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또 정찰병들이 평캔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컨트롤만 잘한다면은 이렇게 정찰병 싸움에서 상대 정찰병을 좀 끊고 시작할 수가 있어요. 아, 일단 감시 초소를 박으려고 하네요. 상대 요 기지 근처에. 아, 몽골로 타워러시는 봐서도 이 아바스로 타워러시를 가는 거는 또
어, 잠깐만. 어, 엄청 갑자기 기계음이 엄청 떨린다. 어, 월머타운 쪽으로 넘어와라.
자, 예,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기계음이 확 끼었네. 예, 디, 디스코드가 마태, 마탱아리 가가지고 디셉티콘이 등장했었네요.
네.
예. 아, 예, 잘 들립니다. 자, 지금 시작하자마자 리녹 선수의 공성추가 시작을 했고, 근데 주변에서 바로 막으려고 어, 일본 측에서도 병력들이 모이고 있거든요.
네. 역시 연습한 대로 초반에 빠른 공성추 견제 빌드가 어, 보이네요.
아, 근데 감시 초소를 미처 짓지 못하고 일꾼이 쓰러졌어요. 이러면은 지금 창병들이 공성추를 그냥, 그냥 짓기에는 약간 좀 겁이 나는 상황이거든요.
좀 아, 그쵸. 상대 장군병들이 계속 견제를 탈을 넣어주기 때문에 완성하기가 힘들죠. 이 프랑스 기사하고 이제 멀럭킹님의 이 장군병이 합류를 해야지 어, 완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은 정찰병들은 이 와중에 사슴도 챙겨내야 될 것 같고, 자, 우리 초록색 노타콘 선수의 왕실기사도 좀 나와 있고, 자, 멀럭킹님과 어, 리녹 선수 그리고 어, 키위안 선수 일단 세 유저분들 일단 모였습니다. 어, 신호등 컬러네요, 하필이면. 자, 신호등 컬러 같이 모여가지고 아직까지 보라색이 지금 정찰병 외에는, 아, 초기 기사 하나가 지금 또 백했거든요.
네.
다시 나와서 어, 공성추 짓는 걸 일단 방해해주고, 아, 타워도 있고, 일단은 삼 대 일 상황 어떻게든 만들어서 일단 한 명부터 어, 끊고 시작하겠다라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 저번에도 이런 상황 비슷하게 나왔었거든요.
네, 연습한 그대로 가네요. 일단 잉글랜드도 주민 하나가 와가지고 지으려던 거 이제 노타콘 선수가 또 센스 있게 기사 두 명이 그 주민한테 차징을 박아가지고 주민 끊어주면서 어, 계속해서 러쉬를 저지하고 있습니다.
네.
일본 팀도 보통이 아니에요.
네.
네, 호락호락하게 당해주지 않습니다.
게, 제가, 어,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이 차트 선수가 일본에서 현재 최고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투 플레이어였다고 해요. 어, 그 베이스로 지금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로 넘어온 것 같은데, 그만큼 일본에서도 굉장히 좀 대단한 선수가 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네, 계속해서 아바스 리녹 선수는 계속해서 창병을 보내주면서 어떻게든 공성추 두 개 완성을 하려고 이를 갈고 있네요.
네, 예, 공성추 완성했고.
루스도 그냥 이제 무난하게 어, 전문 정찰병 업글 찍어가지고 사슴 배달 하려고 하다가 이제 워낙 적의 압박이 거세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 병영들을 늘려가지고 이 양성소 건물들 늘려서 그냥 맞대응을 하기로 결정을 했네요.
음흠. 자, 지금 이 장궁병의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장궁병이 사실상 그 배틀 스타팅 이제 좀, 어, 장궁시 에이팅을 좀 걸어줄 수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한타를 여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궁병이 한타를 열어주고 그리고 들어오는 병력들을 창병으로 막아내주면서 그리고 뒤를 이제 또 왕실기사가 흔들어주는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네. 일단은 지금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면서 키안 선수가 배를 째고 있네요. 또 이번에는. 보시면 아까 초반에 기사 한, 한 명인가 두 명? 딱 그 정도만 지원해주고 지금 온전히 지금 리녹 선수하고 멀럭킹 선수만 지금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래도 어느 정도 소기의 성과는 달성했다고 느껴지는 게 루스가 그냥 배째 가지고 빠른 삼 티어를 삼 시대를 가려던 거를 저지하긴 했어요. 그래도 요 러쉬 때문에.
음. 저번 스크림에서도 잘했는데 마지막에 중국이 화창기병을 들고 어, 어마어마한 속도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또 마찬가지로 기마궁수가 그렇게, 그런 식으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는 그때 그 연습을 발판 삼아 그걸 막기 위한 루스부터 그래서 일부러 때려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 루스가 진짜 삼 시대를 막 갔을 때 그 초반 삼 시대 한 가고 나서 한 오 분 동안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 맵의 지-, 장악력이라던가 유물 수집 속도라던가 어, 그런 그 시대 한번 뻥 터지는 그런 한 방이 강력한 나라라서 그 시, 삼 시대 타이밍에 딱 그거를 막 막아주기 위해서 네, 굉장히 견제를 빡세게 해주네요.
음. 자, 지금 멀럭킹님이 굉장히 잘해주는 게 다른 것보다도 일꾼들만 계속 견제해주고 있어요. 특히나 나무를 캐는 친구들 이렇게 견제 들어가고 있으면서 일꾼들을 지금 자원을 못 캐게 막아준다? 아, 이만큼 이제 장궁 시에이팅 좋은 게 없죠? 이러면은 울며 겨자 먹기로 없는 병력들 뽑아가지고 끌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공성추에 한타 끌기까지
네, 아, 다음 목표 황금 성문.
정찰병들도 다 끌고 나와가지고, 아, 일꾼들 좀 다 끌고 나오고 정찰병들 다 와가지고 지금 사슴 전달할 때보다 일단 공성추 먼저 없애고 나서 예, 그 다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현란한 컨트롤 보여줍니다. 계속 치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허리 돌리기.
네. 일단 뒤쪽에서 원거리 병사들이 원거리 병사들이 일단은 장궁병부터 잡아줬기, 예, 창병들부터 잡아줬기 때문에 이 창병들 끝나자마자 바로 예, 초기 기사와 왕실 기사의 타이밍이 또 왔죠?
아, 그런데 결국에는 위쪽 팀이 삼 컬러가 갖고 있는 상태라서.
이러면 무난하게 쓱 긁어주면서 멀럭킹 병력들 끊어내주고 다시 안정권 상황에 왔습니다.
네.
일단 큰 한타가 일단 지나갔어요. 일단은 한숨 돌릴 타이밍이 드디어 왔죠.
아, 지금 그리고 키안 선수가 배를 그냥 째는 게 아니라 계속 기사를 뽑고 있었네요. 기사를 뽑아주면서 지금 가운데에 노타콘 선수 쪽 그걸 계속 견제해주고 있었네요, 지금.
네. 기사 대 기사의 싸움에서는 일단 왕실 기사가 좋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게 어, 금방 또 체력을 회복하고 올 수 있는 게 또 프랑스 왕실 기사의 특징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추격하는 와중에서도 왕실기사, 자, 굳이 초기, 예, 저 상대편의 왕실기사가 아니라, 예, 일꾼들을 좀 쓱 한번 봐줘.
그렇죠? 뭐 기사끼리는 싸워봤자 결판이 안 나요.
다가 건물 안에 들어가니까. 네.
프랑스 기사들은. 왜냐면은 체력이 백구십으로 높기도 하고 죽을 것 같으면은 그냥 뒤로 빠지면은 어차피 상대가 같은 기사라도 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못 잡아요 그냥. 그래서 적당히 이제 서로 기사끼리는 결판이 안 납니다. 그래서 그냥 주민부터 예, 털어줘야죠. 저번 그 뭐야 제네시스 대회 때 프랑스끼리 만나면 계속 똑같은 장면 나왔죠.
아, 그렇죠.
애들끼리 싸우다가 싸움의 끝을 안 보고 계속 주민 쪽으로 주민만 털러 다니는 그런 양상.
그게 기사도다. 그게 프랑스식 기사도다.
네, 그게 프랑스식.
예, 그거잖아요.
네.
아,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어, 서로 일꾼만 잡자.
네.
아, 얍실하게 일꾼만 잡자.
음.
그게 기사도 정신이잖아요.
평민들을 털어먹어야지. 왜 우리 같은 귀족끼리 싸우냐.
네. 아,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요런 그 기사도 정신을 발휘하는 게, 예, 중요합니다.
네.
자, 가는 도중에 장국명이 때려주지만 왕실기사 중갑 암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아요.
네, 그래. 그쵸. 그래서 이, 항상 기사끼리는 싸울 때 이렇게 그냥 도망다니기만 하면 상대가 뭐 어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야 어쩔 건데 네가 잡을 테면 잡아 보든가 이렇게 싸움이 끝, 끝장이 안 나기 때문에.
<laughs>
어 근데 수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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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병들 수반에 창병들.
네. 자, 이거, 아, 어그로, 아, 리녹 선수랑 키위안 선수, 아, 그, 손발에 척척 맞는데요?
어, 이거 기술.
아, 여기라 끌어당겨, 여기라 끌어당겨 하면서 바로 창병들 안에다 숨겨놨던 걸로 유인해준 거 아주 돋보이는 팀워크였습니다.
네. 아 근데 상대 노타콘 선수도 바로 반응을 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큰 피해는 나지 않았어요.
네. 확실히 이런 게 또 팀전의 매력이에요. 이런, 요런 것들을 준비해 오셨구나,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와 근데 그와 동시에 지금 루스 쪽 기지에 보면은 프랑스 기사 두 마리가 또 빠지고 있거든요. 야 이걸 컨트롤하면서 저기 위쪽에 있는 루스 견제하는 멀티태스킹까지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키위안 선수.
네, 아이, 달리 애국이 뭐 있겠습니까? 아, 여기서 이기는 게 애국이죠. 자, 지금 공격 찌르기는 일단 끝났습니다. 이제 어떻게 방어하느냐가 한국팀의 강, 어, 좀, 어, 메인 스토리라인이 좀 될 것 같은데, 왕실기사가 도망가는 창병들, 예, 뒷공문이나 하나둘씩 창병들 잡아내주고 있고요. 예, 어쨌거나 저쨌거나 하지만 바로 뒤돌아서 툭 잡아내주고요. 네, 저 창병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서로 맞싸움 들어가면 일단은 뭐 창병이 죽은 게 좀 아쉽긴 하겠지만 가성비 면에서는 훨씬 더 많이 남잖아요. 창병
그렇습니다. 일단은 네 거의 아바스의 기지까지 도착한 적의 병력, 병력들. 일단 잉글랜드 정부명이 섞여있기 때문에 좀, 좀 까다롭습니다. 지금 창병밖에 없는 아바스이기 때문에.
지금 아바스를 잡을 수, 그러니까 아바스를 때리기 가장 좋은 거는 사실상 차트 선수예요. 예, 왕실 기사들이 굳이 이제 노타콘 선수가 굳이 온, 굳이 온다고 하더라도 창병들의 조합이기 때문에 사실상 와봤자 큰 이득이 없거든요. 그냥 일꾼들 그냥 정신없게 하는 정도?
어, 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빠지네요. 어떻게 할 건덕지가 안 보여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아바스가 또 감시초소도 막 지어, 지어주면서 예, 기지방어를 튼튼히 했기 때문에
네. 자, 지금
네, 슬슬 하나둘씩 삼 시대가 올라가네요. 키위안 선수님은 진작에 올-, 삼 시대 올라가셨고,
네. 리녹 선수가 예, 아, 지금 뭐 아직까지 투 이티씨를 간 사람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예, 전투하느라 바빠서 양쪽 다 이티씨를 갈 만한 그런 여유가 안 되죠.
예. 네. 서로 처음부터 한 명을 잡기 위해서 뭉쳤고, 또 반대편 진영, 우리 일본 진영 쪽에서는 한 명이 잡히는 걸 막기 위해서 뭉쳤고, 병력들 뽑아냈었고, 이런 상황이 계속됐었기 때문에 현재까지 이티씨는 없었고, 어, 티어 올라가는데 전투하면서 이제 슬슬 삼 시대로 올라갔고 삼 시대 싸움으로 어, 점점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일단 네, 이제 루스 좀 뒤늦은 사슴 배달 시작하네요. 전문 정찰병 업그레이드는 애진작에 했는데 워낙 이제 아바스랑 잉글랜드가 자꾸 안 놔주니까 배달할 짬이 안 났죠.
네. 이 와중에 지금 업그레이드 뭐 하는지 한번 살짝만 훑어볼게요.
네, 이제서 네.
일단은 리녹 선수가 문화동 올라가고 있습니다. 문화동 올라가면서 삼 시대 올라가고 있고, 자, 우리 프랑스 쪽에서는 수도사 나와주고 있고, 뭐 왕실계사기 나와주고 있고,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사실 계속 병력을 찍어내주는 아, 그런 싸움을 좀 해주고 있네요.
네, 지금 길드회관, 프랑스의 길드회관 올라가 있고 삼십 랜드마크로 어, 지금 프랑스는 당연히 공업은 자동이기 때문에 공업 지금 이 업 돼 있고 원방업을 좀 많이 다 챙겨줬네요.
네.
근방업도 일 돼 있고요. 아바스 같은 경우에는 네, 창병 활용 많이 했기 때문에 예, 근공업, 원방업 하나씩 해줘 있네요.
그리고 왕궁 위치, 아, 멀럭킹 선수의 왕궁 위치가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석재와 금을, 예, 비싼 자원이잖아요. 나름, 나름 희귀 자원이기 때문에 어, 요거들만 알차게 좀 먹고 있습니다. 왕궁으로. 자, 위쪽에서 초기기사, 베테랑 왕실기사 어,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루스가 삼 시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트리니티 스톤은 아마 올라갔을 겁니다. 별다른 선택지도 없을 거고, 이제 전투수사가 여기저기 어, 유물들을 어, 챙겨내고 있습니다. 금복사가 시작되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예, 기마공사가 지금 이렇게 좀 쌓였거든요. 현재 열네 기 정도의 기마공사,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 아, 계속 나와요.
네, 근데 문제는 삼 컬러 러시 다시 오고 있다는 거. 이번에 리녹 선수가 더욱더 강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삼 시대를 갔기 때문에 공성추가 아니라 망고넬 투석기 세 대
자, 일꾼 일단 전부 다 빠져주고요.
만든 상태로.
자, 방어하는 일 번 병력들도 이제 군사력 이끌고 와야죠.
그렇습니다. 이게 아바스라서 가능한 이 타이밍인데 아바스가 야전에서 건설이 되니까 이 건물들이
네, 어, <gasps> 와, 여기 일꾼, 자원 캐고 있던, 식량 캐고 있던 일꾼들 그냥, 그냥 그대로 몰살됐거든요, 지금?
어우. 네, 이거는 이미 끝장인데요. 그래서 사실 이게 공성무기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원래 요 타이밍에 공성무기가 지금 여기 도착하는 게 거의 뭐 다른 팩션이면 불가능한데 아바스가 이게 야전에서 지어버리니까 이게 걸어오는 시간을 굉장히 단축해가지고 네, 굉장히 이른 타이밍에 네, 상대한테 압박을 넣어주게 됐습니다.
네. 망고넬 먼저, 망고넬 먼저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장군명이랑 기마궁수를 가지고 창병들만 잡아내줘가지고 망고넬 잡을 타이밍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리녹 선수가 바로 지금 잽싸게 지금 창병이 반응을 해가지고 어, 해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네, 이 노타콘 선수의 기사가 들어갈 엄두를 못 내는데 아, 그냥 잉글랜드가 창병을 밀어넣어가지고 부숴버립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여기, 여기 빈틈에, 여기 빈틈에 망고넬 하나 잡아주려고 하는데 뒤쪽에서 아바스 창병 워낙 많고 망고넬 잡긴 했습니다만 기사 쪽도 피해가 너무 큽니다. 자, 기마궁수도 얼마 남지 않았고,
아, 근데 요렇게 싸움이 그냥 반반 상황이면은 아까 주민만 죽어버린 루스만 지금 눈물 나죠.
네.
아예 대승을 거뒀으면은 그거를 발판으로 역공을 갈 텐데 이렇게 그냥 대충 비벼져 버리면 한타가 많이 애매합니다.
지금 망고넬 다시 두 개를 건설했는데 남아있는 병력들이 꽤 있기 때문에 망고넬도 파괴가 되거든요. 창병들이야 장군병들을 잡아주면 되고, 장군병 살리기 위해서 망고넬만 잡아내주면은 다시 막을 수 있습니다. 상대편들도 지금 장군병, 우리 멀럭킹님의 장군병들이 위로 올라와서 상대편들 병력들 견제 들어가고 있는데, 아, 지금 일꾼들 빼야 돼요. 잠깐 빼야 됩니다.
네, 아이고 루스 정말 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게 키위아님의 기사들은 계속해서 지금 저 오른쪽에 루스 말고 오른쪽에 있는 지금 노타콘하고 지금 코이 아 뭐야 이름 뭐야 차트 선수의 기지에 기사들이 계속 들어가면서 주민들을 계속 털어주고 있어요 지금.
네.
와, 지금 왼쪽에서 루스 쪽에도 기사가 있는데 와, 두 군데를 동시에 컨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코이노 선수가 일꾼이 너무 많이 죽었는데요? 일꾼이 삼십 명밖에 없어요 지금.
자, 피똥 싸네요 지금 루스. 거의 끝장났습니다 요 러쉬에.
이게 냅뒀다가는 진짜 위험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후반전에 강력한 어, 루스부터 찾습니다.
와. 와, 지금 노타콘 선수하고 지금 차트 선수가 계속 루스 도와주고 있긴 한데 키안 선수가 계속 기사에 밀어 넣으면서 흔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와, 컨트롤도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아이고, 차트 선수의 잉글랜드의 장궁병들도 망고내래. 거기다가 성체까지. 이거 화룡점정인데요.
아, 여기는 내 땅이다.
네, 멀럭킹이 그대로 화룡점정 딱 마무리 지어주면서 요거는 루스 살아남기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는 그냥 다 아군들에게 약간 기생하는 거 아니고서는,
선택을 해야 할지도 몰라요.
네, 진짜.
루스야, 여기까지인 것 같다.
자, 이러면서 성지까지, 예, 점령해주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성, 성체는 취소했네요.
네, 굳이 성체를 여기다 안 해도 된다 것 같아요. 자, 금캐는 친구들, 아, 이렇게 계속 멀티태스킹 넣어주면서 이 프랑스가 무서운 게 항상 이 배후에는 왕실 기사가 있다.
네.
기사도 정신으로 똘똘 뭉친.
음, 그렇습니다. 야. 야, 이게 게, 계속 결국에 루스를 밀어낸 게 진짜 이 한국팀의 세 명의 이 팀플레이가 정말 엄청나다고밖에는 표현이 안 되네요. 키위안 선수는 왼쪽에서 기사 조금씩 보내주면서 오른쪽에 이 지금 루스발 제외한 일본 선수들의 기지에 기사를 계속 보내주면서 주민 털어주면서 계속 상대방 흔들어주면서 이제 아바스가 역할 분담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아바스가 거의 자원을 이 창병만 뽑으면서 이 공성무기 찍어내는 데만 주력을 하고 잉글랜드는 네, 장군을 찍어내는 데만 주력을 하면서 이 분업화를 정말 완벽하게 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노타콘 선수의 왕실 기사가 오고 스프링갈드도 오고, 예, 막아보려고 공성병기들 무제, 예, 좀 바꿔서 공성병기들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 역부족이에요.
네,
공성병기들로만 오기에는, 예, 보병 라인이 너무 탄탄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제 상대 쪽에서 대응하려고 아바스의 이 공성무기 대응하려고 스프링가드를 많이 뽑아보지만은 네, 또 키위안 선수가 또 그걸 또 칼같이 포착을 해가지고 기사들로 집요하게, 어, 물어 뜯어주면서 상대 공성무기들을 컷해줍니다.
네, 사실 지, 아까 그 공성병기들이 계속 이렇게 세이브 되면서 여기에 보병들이 얹혀져야지, 예, 싸움을 계속 할 수 있었을 텐데, 자, 일본 쪽 많이 늘어났습니다. 일단 한 명이 완전히 좀, 아, 유, 예, 유물도, 유물도 뱉어버렸거든요, 지금.
아,
코인이 선수가.
아예 게임에서 제거돼버렸네요.
네.
루스는 죽어서 유물을 남겼습니다.
자, 도망가는 창병들 잡아내주면서 장궁병들 쭉쭉 예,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체가 여기에 올라가게 되면 예, 쥐지각이 많이 세워지죠.
그렇습니다. 그거 상대하는 지금 차트 선수 쪽, 네, 병력 구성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지금.
이 성체 바로 옆에 또 기병학교가 있어가지고 기병학교의 왕실기사가 나오면은 나오는 족족 성체에 의해서 예, 끔살당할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네, 역시 감수 지어지니까 바로 영국의 성 연락망 효과까지.
아, 뒤쪽에 망고넬 배치되어 있거든요. 참, 창병들 함부로 들어오다가는 떼죽음 당합니다. 거기다가 아, 그대로 농장들 그냥 다 박살나고요.
와, 야, 아바스의 저 메카닉 물량이 어마무시합니다.
아, 이렇게 승리를 거머쥐면서 한국팀이 팀전에서 승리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